가정의 달을 맞아 동산의 모든 가정이 건강하게 세워지도록 다양한 은혜의 마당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각 가정이 셀예배 모임을 통한 풍성한 은혜를 더욱 누리도록 강의 영상과 핸드북을 통해 돕고자 합니다. 매주 제공되는 영상에는 주차별 강사와 주제를 통해 가정이 하나님과 동행함을 돕는 자양분을 마련하고 온 가족이 함께 셀을 누릴 수 있도록 셀예배 모임 핸드북이 제공됩니다. 특별히 핸드북에는 한 달간 온 가정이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돕는 가정 기도문이 수록될 예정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가정을 세우는 것을 더욱 배우고 열매 맺길 소망하며 패밀리 아카데미가 진행됩니다. 오월 오일부터 총 사 주간 진행되는 기초과정은 성경적 가정, 부부, 부모, 자녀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오월 십칠일부터 진행되는 심화과정은 건강한 가정, 행복한 부부라는 주제로 화요일 저녁반과 심리이해와 행복한 삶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오전반이 개설됩니다. 또한 오부 한가족 예배에서는 가정의 달을 맞아 특별 집회를 마련하였습니다. 오월 십오일 오부 예배 시간에는 어린이 성도와 온 가족을 위한 히즈쇼 뮤지컬 공연이 진행되고 넷째 주일인 오월 이십이일에는 가정 안에서의 건강한 의사소통과 남편의 모습에 대해 소통 전문가 김창옥 교수님을 모시고 함께 은혜를 나눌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월 이십구일 주일 본당 이, 삼 부 학교 일, 이 부 예배에서는 교회 학교와 삼공사공 세대, 장년 세대가 다 함께 어우러지는 삼공사공 교회를 잇다 예배가 진행됩니다. 특별히 이번 예배는 삼공사공 세대를 중심으로 자녀, 부모에 이르기까지 온 가족이 함께 하나 되어 누리는 시간으로 은혜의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동산의 모든 가정이 세대를 넘어 하나 되는 시간, 오월 동산교회 가정의 달 사역들을 통해 모든 가정이 더욱 푸르른 동산처럼 아름답게 세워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하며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